오늘은 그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, 예, 너무 기니까 문대행이라고 하겠습니다. 문대행의 이 행번방 사태에 대해서요, 또 질문을 주시는 시민분들이 있어서 오늘 한번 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음란물을 인터넷 카페에 올리는 행위뿐만 아니라 이것을 시청하고 또는 다운로드 받고 뭐 이런 행위들도 처벌이 되는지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요. 우선 음란물을 인터넷 카페나 이런 통신매체에 올리는 경우에는 우선 첫 번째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, 법 이름이 긴데요. 정보통신법이라고 할게요. 이 법에 의해서 처벌받습니다. 올리는 경우에는요. 그래서 이 법은 음란한 부호나 문언, 음성, 화상, 영상 등을 배포하거나 전시하는 경우에 처벌을 하고 있고요. 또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을 보면 이것은 자기나 또는 다른 사람의 어떤 성적 만족의 목적으로 말, 음향, 글, 그림, 영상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또 통신매체를 이용해서 보내는 것을 처벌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가지 법에 의하면요, 일단 명시적으로 이것을 같이 시청하고 이런 데 대한 처벌 규정은 없는데요. 다만 제가 다른 친구에게 이걸 올려달라고 부탁을 했거나 이러면 이제 교사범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. 공범이 될 수 있는 확률은 있습니다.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이 아동 청소년이 등장하는 음란물, 이것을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라고 하는데요. 이것은 이제 제조부터 시작해서 뭐 수입, 수출, 뭐 판매, 배포 여러 가지 이제 처벌 규정이 쫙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법에 의하면 이것을 소지하거나 시청한 경우도 처벌이 된다고 바로 법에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 특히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로 이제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요, 사실 굉장히 억울해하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리고 나는 정말 시청만 했다, 아니면 인터넷에서 다운만 받아서 핸드폰에 넣고 몇 번 봤다, 이런 데도 지금 처벌이 되고 있으니까요. 근데 중요한 것은 문대행은 판사로서 이것을 다 알고 있단 말이죠. 제재를 해야죠. 본인은 판사잖아요. 그래서 이것이 뭐 죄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요, 도의적으로 여기 대해서 충분한 해명을 하셔야 할 것이고요. 이 판결을 내리기에 정말 부끄러운 자리에 있다면 빨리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는 게 맞고요. 지금까지 오랜 시간 법관 하셨잖아요. 마지막 명예를 지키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